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샬롬. 오늘 아침 함께 나누실 말씀은 레위기 22장 21절에서 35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름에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예, 샬롬. 오늘은 이방 선지자 발람과 나귀에 관한 말씀입니다. 22장이 시작되면서 모압왕 발락은 발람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을 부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발람에게 임하여 그들과 동행하지도 저주하지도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자 모압왕 발락은 더 높은 고관들과 더 많은 제물들을 보내서 발락을 초대하죠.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십니다. 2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그들과 함께 가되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발람과 나귀 사건이 발생합니다. 발람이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고관들과 함께 모압왕 발락에게로 갑니다. 그런데 이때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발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놀라 막 이리저리 피하기도 하고 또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담에 막 짓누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해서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죠. 여기에서 아주 신비한 일이 발생합니다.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십니다. 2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그러자 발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29절입니다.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귀는 발람의 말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발람이 칼을 가지고 있었다면 분명히 발람은 자신의 말처럼 나귀를 죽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발람은 칼을 가지고 있지 않죠. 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누구지요? 바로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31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만약 나귀가 피하지 않았다면 나귀는 살리고 발람은 죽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재미있는 아이러니가 등장한 것이죠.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이 말은 발람이 나귀에게 한 말이지만 사실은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하고 싶었던 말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읽어나가다 보면 아주 이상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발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거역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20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일어나 함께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21절 22절을 보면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하나님이 이중인격자도 아니시고 이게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걸까요? 실제로도 발람은 이후에 네 번에 걸친 예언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시키는 말만 합니다. 그런데 이 순종하는 발람을 향하여 하나님은 왜 진노하셨을까요? 민수기 31장 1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발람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을 저주하지는 못했습니다. 축복했습니다. 하지만 꾀를 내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스스로 넘어지게 한 것입니다. 앞으로 이 성경 통독과 아침 묵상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시겠지만 발람은 모압 여자들을 보내와 이스라엘로 음행하게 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하나님 앞에 무너지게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발람을 어떻게 하십니까? 민수기 31장 8절입니다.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서 여러 왕들을 죽이시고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8절의 내용이 조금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면 죽은 사람은 여섯인데 유독 브올의 아들 발람만 칼로 죽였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전쟁이니까 사실은 다 칼로 죽였겠죠. 그런데 왜 브올의 아들만 따로 떼어서 칼로 죽였다고 기록했을까요? 여러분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바로 칼을 든 여호와의 사자와 발람이 나귀를 향하여 했던 말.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이 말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그 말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킨 듯 하였지만 어떻게든 어기고 싶었고 꾀를 내어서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듯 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지게 했던 발람에게 임하여 결국 여호와를 거역한 죄로 칼로 죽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 삶에 가슴 깊이 새기면서 우리가 이 말씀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역을 하면서 이런 질문 많이 듣게 됩니다. 청소년 사역을 하니까 이런 말을 청소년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전도사님, 담배 피면 지옥 가요? 술 마시면 지옥 가요? 신앙의 목표가 오로지 지옥을 면피하는 데 머물러 있는 이런 질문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아니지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죠. 예수 믿으면 담배 피고 술 마셔도 천국 갈 수 있죠. 그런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진노를 당장 면하려고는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에 너무나 관심이 없는 것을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발람이 네 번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거나 멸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두려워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주하지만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을 스스로 무너지게 꾀를 내야겠다고 생각한 발람은 결국 그 꾀로 인해 이스라엘이 스스로 무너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가증하고 악한 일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발람이 나귀를 꾸짖으면서 했던 그 말, 칼로 너를 죽였으리라 라는 그 말이 자신에게 임해서 죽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뜻도 알고 또 하나님의 음성도 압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처럼 하면서도 하나님의 진노만 피할 수 있다면 어떻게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려고 애를 쓰는 이 모습이 발람의 모습과 같다면 우리가 반드시 회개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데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발람과 같이 하나님의 칼만 피하려고 하며 꾀만 부리다가 결국에는 그 칼로 죽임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도고기도는 하동균 선교사님과 그 가정과 또 주사랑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 목 건강을 위하여서, 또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의 회복을 위하여서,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서, 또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고 우리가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